명절 때 어, 남은 나물로 어, 육개장 끓여보려고요. 이거 소고기 양지 오백 그램이에요. 이거 한 시간 정도 담궜어요.
네.
핏물 한 시간 정도 뺀 양지 이렇게 팔팔 끓는 물에 넣으세요.
네.
팔팔 끓는 물에 어, 이거, 이 고기는 한 삼십 분 끓이면 돼요.
음.
네, 그리고 뚜껑을 닫고 삼십 분째 고기 삶았어요. 이렇게 다시마 몇 장 이렇게 씻어서 넣어요.
네.
넣고 고기는 음, 끈, 꺼내 놓으세요. 좀 식으면 이제 이거 찢을 거예요. 네, 다시마 넣고 끓이면서 무, 물을 충분히 좀 넣으세요. 시원한 맛이 나게. 음. 저는 한 이백 그램 정도 했는데 그럼 무는 알아서 넣으시면 돼요. 물은 안 넣어도 되는데 좀 시원한 맛 나기 위해서. 네, 다시마를 넣고 이렇게 무 넣고 끓이면 다시마가 이렇게 핏물 같은 거 찌꺼기를 걸러내기 딱 좋게 해줘요. 보세요.
음.
음, 그럼 이거를 건져내세요. 불순물이거든요. 핏물 뭐 그런 거. 핏물을 빼도 이렇게 생겨요. 아니, 건져서 이거는 버릴 거예요. 그럼 맑은 국이 되잖아요. 그쵸? 이 다시마는 건져 버리세요. 다시마는 물이 다 빠졌어요. 그리고 이렇게 고기, 고기 이렇게 이제 건져 놓은 고기를 이렇게 찢으세요. 육개장 썰어도 되는데
근데 왜 찢어, 엄마는?
이제 써는 거보다, 예, 썬 거보다는 이렇게 찢어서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식감이 달라요?
고기는 어느 정도 삶아야 이게 찢어지는 식감이 돼요. 아예 안 삶았는데 생고기를 어떻게 이게 찢겠어요? 그쵸? 맛술 이렇게 두 개. 아이고, 하나. 고기 찢어져, 찢어놓은 고기에 맛술 두 개 넣었어요. 후추도, 후추도 조금 넣으세요. 한번 이렇게. 고춧가루는 음, 그렇게 많이 안 넣어요. 어, 이게 삼분의 일, 일 정도.
일.
네, 이렇게 넣고, 어, 마늘 한 수저. 음. 이 양념이 지금 나물에 다 들어가 있어서 양념이 많이 필요하지 않아요.
음.
이 어간장 한 숟갈 넣을 거예요.
액젓.
액젓.
간은 나물에 간이 돼 있어서 먹은 다음에 간을 하면 돼요. 이렇게 조물조물해서. 그래서 이제 여기다 딱 넣으세요. 넣고 여기에 이제 남은 나물들 넣는 거예요. 도라지는 넣으면 안 돼요. 도라지는 여기다 넣으면 안 돼. 고사리 남은 거 넣고, 어, 그리고
나물 양은 원하는 만큼이에요?
나물, 아, 예, 예. 그리고 이제 나물 양은 있는 거 그냥 넣어서 하면 돼요. 근데 우리 집 같은 경우는 죽순이 있어서 죽순을 넣었어요. 그러니까 죽순이 없는 사람들은 느타리 버섯 있죠? 느타리 버섯을
음,
살짝 데쳐서 꽉 짜서 넣으면 돼요. 이렇게 죽순.
음,
그리고 이제 토란대가 있는 집은 토란대 넣고, 그렇게 해서 음, 나물을 많이 그냥 넣고 이렇게 육개장처럼 끓이는 거예요.
음.
이제 마, 마지막에 이제 이거 한번 한 숟갈 끓여내고 이제 숙주 넣을게요. 뭐 그래서 국물을 너무 많이 안 잡아도 돼요. 나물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. 여기에 뭐, 뭐 고추기름을 넣는다든가 그런 거 안 하고 그냥 깔끔하게 이렇게. 대파 두 뿌리, 응.
도토리? 음.
반 나눠서 그냥 맘대로 써서 이것도. 그래서 네, 이렇게 팍팍 끓죠. 팍팍 끓을 때 이제 이거 대파 넣고, 대파 두 뿌리 썰어 넣고, 마지막에 이거 숙주나물이에요. 숙주, 생숙주. 숙주 녹두채라고도 하고 숙주예요. 이게 한 근이에요.
이렇게 많이 넣어?
이게 한 근. 사백 그램 한 근. 한 근 넣어서 이제 이게 시원한, 아주 아주 시원한 육개장이에요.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간 맞추면 됩니다. 숙주를 넣고는 뚜껑을 열었다 닫았다 하면 안 돼요. 넣고 한번 이렇게 팍 끓은 다음에 여세요. 이제 다 끓었어요.
음.
육개장 양이 많아졌죠? 아까 물은 얼마 이 리터 넣었었잖아요. 그래서 이제 나물이랑 뭐 이런 걸 많이 넣었기 때문에 한 솥 됐어요. 이제 식구들 보양식 육개장이 되는 거예요. 식구들이 국물을 요즘 별로 잘 안 좋아해서 좀 빡빡하게 끓였어요. 간을 보세요. 음, 약간 싱거워요. 그러면 조선간장,
국간장은?
음, 조선간장 두 개 넣었어요.
그 나머지는 이제 소금으로 넣는 거예요.
음, 그래도 싱거우면 소금으로.
음, 나머지는. 그래서 예. 이제 이렇게 다 끓었어요. 무도 넣고 숙주도 넣고 나물들도 다 넣어서 이제 이렇게 육개장을 끓였어요. 이제 매운 거를 안 먹는 사람 있잖아요. 매운, 매운 거 싫어하는 사람들. 그거는 따로 떠놓으세요. 떠놓고 떠놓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청양으로 매운맛을, 어, 청양 제가 한 세 개 정도 썰어 놨어요. 그래서 이제 한 소끔 끓여내면 이제 맛있는 육개장이 됐어요. 네, 끝났어요.
맛있는 육개장 완성!